목조 주택에 홀로 방치되었다가 구조된 강아지. 녀석은 구조된 후 따뜻한 보살핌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산책을 나가기 위해 목줄을 건네던 보호소 직원. 하지만 뜻밖의 반응에 마음이 아픕니다. 스페인의 어느 낡고 허름한 목조 주택의 한 건물. 이미 사람이 살지 않아 폐가가 되어버린 곳에 서글픈 동물의 울음소리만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울려 퍼지던 미스터리의 동물 울음소리는 인근 주민의 신고로 동물보호단체가 확인에 나섰는데요. 그곳엔 전 주인이 집을 떠나며 버리고 간 강아지가 홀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녀석은 이곳에 얼마나 갇혀 있었던 것일까요? 조금만 늦었었더라면 굶어 죽었을지도 모르는데요. 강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결국 안전하게 구조돼 보호소로 오게 된 강아지. 직원들은 녀석에게 코코라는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코코는 보호소 직원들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도 불안해하며 늘 한쪽 구석에서 움츠리고 있었는데요. 불안에 떨고 있는 코코에게 산책을 선물하고 싶은 보호소 직원. 하지만 목줄을 꺼내들자 뜻밖의 반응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코코가 목줄을 본 순간 머리를 조아리며 잔뜩 불안에 떨고 있었죠. 아무래도 방치되기 전까지 전 주인으로부터 끔찍한 학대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후 잔뜩 겁먹은 코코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며 보호소 직원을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코코를 이대로 지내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갇혀 지내던 녀석에게 아름다운 세상을 꼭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그는 절망과 불안함이 가득한 녀석이 반드시 밝았던 원래의 모습을 되찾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결국 강한 거부 반응에도 불구하고 목줄을 하고 세상 밖으로 나온 녀석. 좁고 어두운 철창에만 갇혀 있었던 코코에게 이렇게 밝고 넓은 세상은 처음이었을까요? 한동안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어리둥절한 표정만 짓고 있었습니다. 잠시 길을 걷는 순간에도 불안했는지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코코의 꼬리는 하늘로 솟아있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잠시 뒤 믿지 못할 모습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 요리조리 뛰어다니며 자신이 느끼고 있는 기쁨과 행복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 코코. 벅찬 행복감을 주체하지 못했던 것일까요? 보호소 직원에게도 감사의 뜻을 전하듯 짓궂은 장난까지 해봅니다. 게다가 어느새 보호소에 있던 친구들과 어울려 인사까지 나누고 있었는데요. 코코는 한 걸음씩 세상에 나오기 위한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자신을 입양해 줄 새 가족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정말 좋은 가족을 만나 꽃길만 걸을 수 있겠죠?